자, 어부의 항구. 아, 이거, 이거 옮겨야 되는구나. 자, 옮기고, 오케이, 시작할게요. 자, 유령스트레스님 어서오시고요. 버켓페이스님, 큐스피그님 어서오세요. 자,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오탑이고, 자, 중전 세 명. 자, 적팀은 중전 두 명이지만 케이비원 둘 대. 일단 성공권까진 모르겠는데, 뭐, 픽 자체는 좀 비슷한 느낌이에요. 일단, 이런 픽에서 가장 중요한 전차는 아군의 크루세이더가 되겠고요. 네, 그리고 에이티투가 시가지 라인에 잘 잡으면 일단 초반 라인은 형성이 될 것 같아요. 네, 소대, 어, 근데 안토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다섯 번째로 오신 분이라 가지고 좀 오래 걸릴 텐데, 같이 소대하려면? 네, 좀 걸릴 거예요. 일단 알, 알려주세요. 네, 알아두세요. 음, 네, 알겠습니다. 네, 다음 주, 그러니까 이번 주 일요일에도 그냥 뭐 또 그림 만들어질 것 같으면 또 그림 그릴 거예요. <laughs> 자, 스타카님은 거기 그냥 사수해주세요. 네, 그러니까 뭐더라, 저 와도 크게 대응 안 해도 돼요. 그냥 올 때까지만 기다려주시면, 네, 저기 좀 깊숙이 들어온다 싶으면 제가 도와주겠습니다. 자, 지금 어, 좀 고민을 해야 돼요. 왜냐면 저쪽에 지금 주력의 그 케이비원이 올라왔거든요. 일단 이러면 이쪽에서 싸우기가 되게 유리해요. 이거 좀 그냥 직선적으로 가도 돼요. 어, 되게 무식하게 가도 돼요. 지금 이런 상황이면. 여기가 그냥 대놓고 지금 네, 주겠다고 이렇게 간 거기 때문에, 네, 저 케이비원 약간 무시하고 여기에서 그냥 약간 좀 궤도를 펼쳐도 솔직히 무방합니다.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
자, 한번 먹여줬죠? 잡아줬죠? 자, 측면에 케이비원 일단 알아두시고요. 네, 아직은 괜찮아요. 아직은 양호합니다. 자, 디 삼십사 처리해주러 가야죠. 안녕 디 삼십사, 잘 지냈나요?
좋았어.
자, 스파로비 아직은 괜찮을 거예요. 아직은.
적 전차 격.
자, 적전차 격파. 자, 자, 사서로 봐서 박스카죠. 박스카 조심해야 돼요. 한 대 더 맞겠다. 어, 괜찮죠. 어, 네, 처칠. 네, 처칠 앞으로 가고 전 이제 수비하러 갑니다. 네, 스타카님 최대한 오래 버텨주세요.
적 전차 제어.
자, 발렌타인.
이상.
위험해요. 어, 발렌타인은 무시합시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확인했어요. 음, 발렌타인은 무시하고 갈게요. 일단은 수비가 좀 더 급할 것 같아요. 일삼에임, 네, 비켜요. 오케이. 병투까지는 아니에요. 네. 그냥 관통력이 좋은 친구예요. 네. 네, 너무 일선 라인에만 안 붙으면, 네. 그죠? 네, 바로 빼기 잘했어요. 자, 아, 그래도 아군이 자력을 해치우네요. 자, 이 상황에서 지금 크루세이더가 만피라는 건 되게, 예, 거의 게임이 끝났어요. 네, 시야가 보장된다는 소리예요. 이러면. 자, 측면도, 네, 제가 걱정할 필요 없이, 뭐 어떻게 자력을 막은 것 같습니다. 네, 자력을 막았어요. 자, 다들 어서오시고요. 어떻게 해볼까요? 자, 크루세이더, 자, 전진하네요. 네, 그냥 전진해도 돼요. 지금 같은 경우에. 얘 있으면요, 그냥 제가, 네, 같이 따라가도 되고, 네, 떼삼선 저기로 가니까. 그 박스가 여기 있겠네. 자, 일단 크루세이더 따라가서 라인을 봐야 돼요. 안녕.
젠장, 맞습니다.
자, 일단 발렌타인부터예요.
꽤 느려질 것 같습니다. 적 파괴 확인.
자, 엠사일한테 한 대 맞았죠? 걸린다는 거예요.
적 전차 제압.
자, 적전차 제압. 자, 떼삼산 저 있고, 마더는 끝에 있고. 네. 자, 크루세이더한테 더 이상 맡길 순 없어요. 오십칠이죠? 일단은 저쪽에 지금 두 대 다 갔잖아요. 두 대 다 간 거를 저걸 도와주러 가야 돼요. 어. 에이티투가 저기 있네, 지금 보니까. 이거 뒤치기 당할 수가 있어요. 어, 역전패 당할 수도 있겠다. 아, 그렇네. 역전패 당할 삘이네. 지금 에이티투 혼자 남았으면 저거 뒤치기 당한다는 거예요, 저거. 어떡하냐? 어, 에이티투 잡았네? 자, 어, 나이스 샷. 자, 에이티투가 한 대라도 잡아주면 좀 편해지죠? 자, 떼삼사의 피는 이 정도고, 자, 엠사일한테 한 대 맞으면 위험하겠다. 자, 이거 역전패 나올 수도 있어요. 뭐, 여기까지 했으니까 고생하셨고요, 일단. 삼, 사 반을 보죠. 오케이. 음, 저런 상황이면 쉽게 못하겠다. 자, 한, 한 발이 꽤 중요하겠어요. 자, 들어오죠? 아, 네. 오케이, 잡았어요. 야, 씨. 와, 어떡하냐? 이거, 잠깐만요. 되게 신중해야 돼요. 이거 자칫하면 집니다. 일단은 십삼 에이엠이 먼저 가는 건 맞아요. 어, 네, 저건 맞아요. 내가 저격이 돼야 돼요. 지금 같은 경우에.
자, 네, 저도 부끄럽지 않은 판이었어요. 이번 판. 네, 최후까지 힘냅시다. 일단은 십삼 에이엠이 점령하는 게 맞아요. 네. 일단 저건 맞아요. 어, 일단 저건 맞아. 네, 정신 차리고 보니까 팔 킬이에요. 저도 지금 보니까. 어. 자, 오케이! 자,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자, 오늘 첫 판부터 뭔가요? 야, 고생하셨어요. 와. 자, BDR G G1B, 네, 마스터급인데, 이 정도면? 아, 마스터는 아니네요. 그래도 워낙 저격으로 얻은 게 많아가지고. 네, 어, 첫 판부터 레들리 월터스의 탑건에, 자, 능력자 뽑았습니다. 자, 어씨, 대박이에요. <laughs> 네, 그니까, 아, 첫 판부터 이러면, 네, 그 다음부터가 좀 망해요, 지금. 네, 어, 재미를 톡톡히 봤습니다. 어, 네, 최대한 오래 버텨주신 스타카님의, 자, 에이티투, 그리고 크루세이더, 네, 도와주신 분들 많죠. 자, 고생하셨어요.